노년의 기력을 회복하는 음식, 이렇게 먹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노년층 여러분을 위한 아주 중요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기력 회복에 좋은 음식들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고 피곤함을 느끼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올바른 음식 섭취를 통해 그 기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, 여러분도 그렇게 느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? 오늘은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력 회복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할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몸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죠. 근육량이 줄어들고 소화 기능도 떨어지며 피로가 쉽게 쌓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이럴 때 우리가 중요한 것이 바로 영양입니다. 기력 회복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더 짚어보죠. 에너지를 주는 음식은 단지 우리의 힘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그럼 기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매일 쉽게 접할 수 있는 재료들로도 충분히 기력을 보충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흰살생선입니다. 고등어, 갈치, 연어 등 기름진 생선도 좋지만 흰살생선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회복에 매우 좋습니다. 또한 DHA와 EPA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이롭습니다. 다음은 계란입니다. 계란은 단백질의 왕으로 불릴 정도로 훌륭한 영양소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. 계란 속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쉽게 흡수되기 때문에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한두 개씩 꾸준히 드시면 아주 좋아요. 세 번째는 양파입니다. 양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피로를 줄여줍니다. 또한 체내 독소 배출에도 효과적이라 기력을 회복하는 데 매우 좋죠. 양파를 찜으로 먹거나 국에 넣어 먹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. 콩류, 특히 된장, 청국장 같은 발효된 콩 제품은 아주 훌륭한 에너지원입니다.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식이섬유는 소화기 건강을 도와주고 장 건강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. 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시금치나 다른 녹색 채소들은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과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철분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이런 채소들을 꾸준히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견과류, 특히 아몬드와 호두는 체력을 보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 뇌와 심장 건강에 이롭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. 간식으로 한 줌씩 드시면 좋습니다. 고구마는 비타민 A, C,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기 건강에 좋습니다. 또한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해 기력을 오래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. 음식만큼 중요한 게 바로 식습관입니다. 여러분, 어떻게 먹느냐가 얼마나 중요할까요? 여기 몇 가지 간단한 팁을 드리겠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하면 소화에 부담을 덜 주고 일정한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. 너무 과한 운동보다는 소화가 잘 되도록 도와주고 기력 회복에도 좋습니다. 충분한 수분 섭취도 기력 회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물을 자주 마셔서 몸의 수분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기력을 회복할 수 있는 음식을 알게 되셨죠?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하루아침에 기력이 회복되지 않지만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식습관으로 몸과 마음의 기운을 점차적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